자, 이 문제도 이제 많이 나오는 형태 중에 하나인데 원점이라는 점은 이제 고정돼 있는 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이 직선도 이제 뭔가 있는데 이 직선은 이제 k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이 있다. 그래서 저기서는 그냥 정리가 좀 깔끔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얘랑 요 방정식을 연립했을 때 11x-11이 0이니까 x가 1이고 이제 y는 3이구나, 아니지, 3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즉, 요 직선이 항상 저 k 값에 관계없이 1,3을 지난다, 요렇게 생각해줘야 되겠죠. 혹시 1,3을 지난다, 요거를 캐치를 해야 된다. 그랬을 때 지금 상황상 보면 0,0은 이쪽에 있고 이제 1,3이 이쪽에 있을 텐데 지금 여기가 이제 1,3이에요. 그러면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. 요렇게 보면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요렇게 지나가는 것도 있다라고 한번 볼게요. 요렇게 하나 지나간다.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직선부터 요 점까지의 거리는 요만큼이야. 파란색만큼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뭐 빨간색 직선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수직인 거리니까 또 요렇게 늘어나겠죠. 조금 조금 더 늘어난 거예요. 그러면 이 거리, 그러니까 수직 거리가 제일 최대가 되려면 결국에 이 보라색 역할을 하게 되는 친구가 등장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 요렇게 1,3이랑 이렇게 수직인 거. 그러니까 1,3을 지나면서 이제 0, 그러니까 직선이 그러니까 0, 그 정점이랑 이 항상 지나는 점을 그었을 때, 그러니까 이 항상 지나는 점이랑 이었을 때 나오는 직선이 있을 텐데 그거랑 수직인 직선일 때가 이 거리가 최대값이 된다라는 거. 이게 최대가 된다. 요렇게 이제 봐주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거리값을 구한다라는 건 결국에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FK의 최대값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루트 10이다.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보라색일 때가 최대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상황상 이런 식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면 정점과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수직이다. 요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되고, 아니면 이 1,3을 지나는 직선 자체를 우리가 아, 그쵸. 그냥 요렇게 보고 요 직선에다가 그냥 우리가 0,0을 집어넣으면 된다. 요렇게 생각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왜냐면 이 직선 자체가 지금 이 직선 자체가 1,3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고, 이 직선 중에서 0,0을 지날 때가 거리가 최대값이 되는, 아니, 이거랑 수직인 직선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이거 이따 대입하면 안 되는 거고, 죄송해요. 대입하는 게 아니고 이거 이 직선과 수직이면서 이제 1,3을 지난다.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답은 일단 2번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갈게요.